아산 음봉 어울샘 도서관이 다음 달 말 개관합니다. 최근 완공된 배방 월천도서관도 오는 십이월 말 개관을 목표로 준비가 한창인데요. 오는 이천이십칠 년 서부권 공공도서관까지 개관하면 권역별 도서관 건립으로 아산 지역 어디서나 쉽게 독서 문화를 즐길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시공사 계약 해지 등으로 공사가 지연됐던 아산 음봉 어울샘 도서관이 드디어 준공됐습니다. 공사를 시작한 지 약 삼 년 팔 개월 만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다음 달 말 개관을 위해 준비가 한창입니다. 이만 권에 달하는 책이 비치되는 것은 물론 돌봄센터와 주거지 주차장까지 동북부 지역의 복합 기능을 가진 도서관이자 문화시설로 자리매김할 예정입니다. 공사를 끝낸 배방 월천도서관도 연내 개관될 예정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규모로 복합 문화 공간을 비롯해 영유아와 초등학생을 위한 책방, 그리고 청소년 공간을 갖추게 됩니다. 현재 오는 십이월 개관을 목표로 인테리어 등 내부 공간 조성을 위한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서부권 공공도서관 건립도 정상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도서관과 키즈앤맘센터가 함께 들어설 예정으로 현재 설계 용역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내년에 착공될 예정으로 오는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개관이 목표입니다. 권역별 공공도서관 건립이 점차 완료되면서 아산지역 어디서나 쉽게 독서 문화를 즐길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B tv news 김장섭입니다.